안녕하세요, 어쿠스준입니다. 오늘은 마틴 공식 서비스 센터의 안상훈 매니저님을 모시고 마틴 기타의 로드 시리즈 신모델인 SC-13E 모델을 분석해 보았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예, 안녕하세요.
예, 올해 남쇼에 새롭게 출시한 SC-13E 로드 시리즈의 이제 좀 고급 라인이잖아요. 풀 글로스로 되어 있고 상판이 시트카 스프러스, 축구판이 이 코아 베니어라고 되어 있는데요.
예.
이 코아 베니어 좀 생소한 부분이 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합판인가요? 아니면 원목인가요?
코아 veneer는요, 좋은 원목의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
가운데는 마호가니과의 나무를 사용하고요. 양쪽으로 코아 나무를 접합함으로 인해서 코아 사운드를 구현해준 그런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내구성도 좀 단단할 것 같고요.
그렇죠.
이 기타가 기존의 마틴하고 좀 다른 접합 방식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그 linear dovetail 방식이라고 지금 소개가 되어 있는데,
Dovetail은 보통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래서 이건 simple dovetail neck인데요. 이게 neck block 쪽이고 요게 넥 쪽이라면 보통 이렇게 조합이 되는데 요게 거꾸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바꿔서 요게 그 neck block 쪽이고 요게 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요게 요렇게 삽입이 되면서 볼트를 이쪽으로 끼게 되죠. 그래서 일렉트릭의 bolt-on neck과 마틴의 dovetail의 장점을 동시에 구현하고 사운드는 또 마틴의 사운드를 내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low profile velocity neck이라고 해가지고 또 새로운 넥을 좀 이렇게 보여줬는데 이 넥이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 건가요?
예. 예.
네.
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거와는 다르게 세 가지, 세 부분으로 나누시면 되겠는데 low, mid, high입니다. 그래서 로우는 요 뒤편에 나무가 도톰하게 분포가 되어 있어서 우리 보통 카우보이 코드라고 하는 코드를 잡을 때 손이 꽉 차죠.
네.
보통 요런 보통 이런 코드를 잡을 때 엄지를 꽉 채워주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. 또 미드를 플레이할 때는 이 가운데가 봉구 솟아 있어서 bar flat을 이렇게 연주할 때 엄지를 강하게 지탱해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또 보통 우리 리드 포지션이라고 얘기하잖아요. 리드 포지션 여기. 이 리드 포지션을 연주할 때는 이 부분이 굉장히 얇게 설계가 돼 있어서 굉장히 편한 연주감이 나오는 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디자인을 한번 또 이렇게 안 볼 수가 없는데요. 지금 이렇게 색상이 좀 이쁘게 좀 표기가 되어 있는데 혹시나 어떤 이 컨택을 한 이유가 있을까요?
예. 이런 방식이 현대 미술에서, 현대 공예에서 자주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, 거기다 요즘에 모던하고 트렌디한 그런 디자인으로서 좀 유행하는 그런 그 공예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 네. 이 기타가 좀 로드 시리즈 어쨌든 좀 고급스러운 모델이라는 거를 좀 상징을 좀 남겨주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좀 만들었다.
예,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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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뭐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겠네요. 그리고 지금 이 기타가 보면 기존하고 다르게 후판에 X bracing, 그쵸?
예,
마틴 보통 상판에 X bracing인데 이 기타는 상판과 후판에도 되어 있고 바디 형체가 네, S자 형태의 비대칭으로 되어 있어요.
예, 예, 맞습니다.
혹시 이렇게 설계된 이유, 이 기타에 이렇게 설계할 수밖에 없는 이유, 뭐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?
일단 후판부터 설명해 드리면요. 후판에 보시면 안에 X bracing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이 X bracing의 특징이 뭐냐면 보통 우리 삑 하는 하울링을 많이 연주하다 보면 느끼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강한 하울링 저항성을 갖고 있습니다. 피드백을 강하게 저항하기 위해서 이 후판의 X bracing을 조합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. 비대칭 디자인을 설명해 드리면 그 오른쪽 팔이 이렇게 내려올 때 여기가 약간 깎여져 있어 가지고 오른쪽이 쉽게 플레잉 포지션이 위치하고요. 또 소리에 있어서 베이스를 약간 경감시키면서 하이를 좀 살리고, 그 scallop도 좌우가 틀리게 scallop이 돼 있어서 좀 더 모던하면서도 밸런스 잡히고 풍성한 소리를 내어줍니다.
오늘 매니저님과 이렇게 좋은 시간을 좀 가진 것 같고, 이 기타가 갖고 있는 장점을 한번 저희가 연주 플레이를 안 볼 수 없잖아요.
그쵸?
예, 이 기타 영상 한번 보시죠.
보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어쿠스틱준입니다. 오늘은 13년 동안 기타만 연구한 사현 <laughs> 안남욱 매니저님을 모시고, 네, 아, 너무, 너무 웃겨서 못하겠다 이거 진짜. <laughs>